네. 어, 안녕하세요, 선교사님.
네,
어, 간단하게 선교사님 두 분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어, 캄보디아 선교사 노태근 목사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해맑음 한인교회와 또 우리 캄보디아 선교교회 중에 스물두 개의 현지 교회를 함께 동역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는 이경은 선교사입니다. 네, 해맑음 교회의 어, 어, 찬양대 지휘를 하고 있고 또 리조이스 유스 콰이어 어, 지휘를 맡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저희 생명숲 청소년교회 단교, 단기 선교팀이 방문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떠셨나요?
아, 네, 솔직한 걸 먼저 말씀드리면, 네, 사실 저는 네, 그 유초등부 성경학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청소년부가 온다고 했을 때 조금 어, 걱정을 했었습니다. 음, 그런데 어, 결과적으로 보면 정말 하나님의 선택이었고 또 하나님의 계획하신 말씀을 깨닫게 돼서 어, 참 많이 회개했습니다.
네, 혹시 이경은 선교사님은?
네, 어, 저희가 늘 어, 적은 수의 인원의 단기팀을 좀 받았는데 이번에는 서른세 명의 단기팀이 온다고 해서 약간의 긴장이 좀 됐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청소년들이 온다고 해서 아, 이 어, 질풍노도의 시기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이 얼마나 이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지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어, 저희 선교 준비하는 과정에서 되게 선교사님과 회의를 정말 많이 하긴 했는데요. 이렇게 저희 준비 과정을 지켜보시고 또 함께 하시면서 특별히 기대되거나 마음에 이렇게 남았던 부분이 있으셨을까요?
어, 저는, 어, 진짜로, 어, 뭐랄까요. 저도 진짜 다른 선교팀 받아봤지만, 이렇게 정말 철저하게, 세세하게 아주, 어, 큐, 큐시트를 짜고, 그리고 또 회- 회의를 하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, 아, 정말 준비가 철저하게 되고 있고, 또 정말 잘 훈련되는, 아, 정말 하나님이 부어주실 것을 또 한편으로 기대하고, 그래서 아, 잘 될 것 같은, 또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실 것 같은 기대를 가졌었습니다.
네. 혹시 이경은 선교사님은?
네, 저는 뭐, 어, 목사님이 지금 줌으로 매번 회의를 이렇게 진행하고 들어가는 걸 보면서 그 매번의 그런 어, 수정을 통해서 보다 더 자세하고 세세하게 준비하시는 그 신덕교회 어, 우리 단기숙 선교팀에 대해서 되게 어, 놀랍기도 하고 정말 이렇게 준비가 필요하구나. 어떤 팀보다 더 많은 준비를 하고 계셨던 것을 제가 옆에서 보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칠월 이십칠일 날 캄보디아에 가게 됐는데요. 어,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희 선교팀이 이렇게 사역들을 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나 생각이 드셨나요?
어, 저는 사실 한국 교회가 다음 세대가 되게 어, 그 소망이 없다. 정말 정말 빠져나가고 정말 점점 더 세상같이 물들어가는 그런 좀 절망적인 걸 봤는데 신덕교회 생명숲 청소년 교회를 보면서 아, 아니다. 희망이 있구나. 정말 하나님의 살- 살아계심이 우리 아이들에게 또 다음 세대에게 분명히 이어질 거라는 어, 확신을 받았고요. 정말 그 아이들의 그 발걸음 행동 하나하나가 정말 성령의 역사 그리고 지쳤을 텐데 밤늦게까지 또 성령의 능력을 간구하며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, 정말로 하나님이 신덕교회도 하나님의 큰 비전이 임할 수 있겠다라는 소망을 또 가지게 되었습니다.
혹시 뭐 이경은 선교사님은 저희가 성경학교나 뭐 깜풍친앙이나 또 예술학교 연합집회 이런 사역들을 보시면서는 어떠셨나요?
어, 어, 정말 놀랐습니다. 그, 특히 처음에 시작한 우리 어, 여름 성경 학교를 진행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어, 한 영혼을 향해서 마음에 가지고 있는 모든 열정을 쏟아내는 것을 보았고, 정말 날씨가 물론 한국도 덥지만 이곳은 어, 쉽지 않거든요. 그런데 그 많은 사역들을 어떻게 이 단기간에 다 감당할 수 있는지 그것이 너무 놀라웠고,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, 그것은 바로 그냥 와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동안 얼마나 많은 기도와 또 간구로 그리고 연습으로 그 모든 것들이 이렇게 준비되었는지를 제가 눈으로 똑똑히 보았고, 그걸 보면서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.
네, 혹시 뭐 저희 선교팀에 이렇게 다녀간 것을 통해서 해맑음교회 성도님들이나 혹은 깜풍친앙이나 예술학교 친구들 안에서 주셨던 은혜나 뭐 에피소드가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저희 그 아이, 아이 하나가 우리 전도사님한테 편지 쓴 걸 보면서, 아, 다른 것보다도 예수님을 더 많이 알게 됐다라는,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생명숲 신덕교회 청소년 교회가 정말 복음을 뿌렸구나라는 정말 큰 영향력을 받고요. 또 아까 깜풍친앙교회 우리 소배 목사님이 많이 지쳤는데 우리 팀이 가서 큰 힘과 그리고 아이들에게, 그곳의 아이들에게도 또 소망과 또 비전이 있다는 또 피드백을 받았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비록 또 작지만 또 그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쓰시는 열매들을, 어, 보게 되는 큰 영향력을 받던 것 같습니다.
우리 이경은 선교사님은요?
네. 어, 그 성경학교에 참석하게 된 그 아이들을 보면 한 번도 이렇게 주일학교에 참석하지 못하고 그런 아이들이었는데, 이번에 신덕교회에서 우리 청소년 선생님들이 너무 사랑으로 베풀어준 그런 사랑과 봉사 정신과 또, 어, 나누어지는 복음에 대해서 아이들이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봤어요. 그리고 그 무엇보다 어머님들이 어, 아이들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막 지켜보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을 보고, 아, 정말 이 일이 정말 필요하구나, 필요했구나, 그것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리조이스 유스 콰이어에 정말 필요한 복음의 메시지를 그것도 캄보디아어로 정말 석 달 전부터 그렇게 준비를 해서 제가 들어도 그 발음이 너무나 정확한 거예요. 그거에 너무나 놀랐고, 비로소 정말 일 대일로 만나서 그 청소년들과 같은 또래의 아이들이 같은 복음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전해주니까 아이들이 너무나 기쁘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영접 기도까지 하고 그 마음에 소망을 품고 그렇게 되었다는 얘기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받고 제가 너무 감동을 받고 정말 감사드리는 일이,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그 마지막으로 저희 신덕교회 성도님들과 그리고 담임 목사님, 우리 당회원들에게 어 어쨌든 저희 신덕교회가 백 주년 기념으로 우리 캄보디아 해맑음교회와 노태근 선교사님께 파송을 해주셨는데요. 어 이분들에게 어 선교사님께서 저희 팀을 보내고 나서 해주시고 싶은 말씀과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정말 그 원래 단기팀만 보내면 그렇게 뭐 교회가 온 마음으로 하는 건 잘 쉽지 않고 그냥 부서 눈치도 그랬는데 어, 정말 그 신덕교회 백 주년을 앞두고 정말 다음 세대를 앞두고 너무나 그 큰 사랑과 비전과 물질적인 굉장한 많은 어, 그 투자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 투자를 보게 되면서 정말 신덕교회 그 담임 목사님과 당회원들, 그 성도님들의 그 사랑과 헌신을, 헌신에도 감사드리고요. 고가의 정말 음향 장비와 꼭 필요한 것들을 또 그리고 단기팀들이 또 쓰고 남은 정말 좋은 물품들을 여기서 구하기 힘든 물품들을 너무나 풍족하게 어, 주시고 가셔서 아, 정말 이거는 어, 정말 교회가 아낌없이 정말 너무나 한마음으로 베풀어 주셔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담임 목사님과 당회원님들, 성도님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고 정말 꼭 필요한 또 꼭 정말 어, 좋은 어, 좋은 것들을 받았다라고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어, 이렇게 귀한 그 생명숲 청소년부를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교회 단톡방에도 올리면서 성도님들이 너무나 기뻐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사람들이 생각할 때, 아, 청소년들을 이렇게 선교적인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내고 키우는 그런 교회는 정말 얼마나 대단한 교회인가 그런 얘기들을 또 뒤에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. 그만큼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, 그리고 학업에도 그렇게 어, 바쁜 이 아이들을 교회로 이끌어서 정말 그렇게 결단하게 만들고, 어, 단기 선교사로 봉사하게 만든 그 모든 관심과 교회의 그런 노력들이 정말 놀랍습니다. 그래서 정말, 어, 담임 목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수고하신 우리 이태혁 어, 목사님께도 감사드리고 같이 오신 섬겨주신 또 장로님들 그리고 당연 모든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런 기회들로 인해서 선교지에 한인교회 특히 선교사들이 살아나고 또 너무나 기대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 전 성도들이 함께 얘기했습니다.
네, 아무튼 저희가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도 많았지만 사랑으로 너무 잘 섬겨주시고 저희에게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셔서 우리 두 분 선교사님께도 제가 저희 교회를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선- 네, <laughs> 저희가 우리 한번 더.
아유, 감사합니다.